아유, 이렇게 먹고 바로 자도 살이 안 쪄가지고 어떡하나. 푸푸푸푸. 여러분들께 고백하겠습니다. 뭔 일이야? 이보시게 관상. 카메라 촥! 오디오 촥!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또 오랜만에 치킨, 오랜만? 뭔 오랜만이야, 맨날 처먹으면서. 오늘 제가 먹을 것은 네네치킨. 저랑은 별로 친하지 않은 네네치킨의 크리미언 핫블링 반반입니다. 크리미언은 크리미언 소 옷이랑 이렇게 양파를 주거든요. 제가 또 양덕이잖아요. 양파 덕후. 아, 양파가 꽤 많네. 이렇게 뿌려놓으니까. 양파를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할 일은 바삭한 치킨과 달콤한 양파에 크리미언 소스를 뿌려드세요. 캔쿠킹 크리미가 11%, 11%? 뭔 개소리야. 새하얘 아주 마치 그것처럼. 소스 무슨 맛일까? 오! 이 소스 진짜 맛있다. 요구르트 맛? 요거트 맛? 진짜 맛있는데? 여러분 죄송한데 오늘은 젓가락으로 좀 먹을게요. 이런 거 이거 너무 소스가 많아가지고. 금액은 19,000원입니다. 이거는 매우면서 이거는 딱 이 매운맛을 잡아주기 위해 태어난 거의 뭐 완벽한 반반 치킨이죠. 통장에 남은 돈 탈탈 털어서 사왔습니다. 결제 따로 했어요. 현금 4,000원하고 15,000원 카드로 결제하고. 히히, 그지 같은 새끼. 뭐 먼저 먹을까요, 여러분? 뭐 먼저 먹을까요? 이거? 아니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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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핫블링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젓가락 정말 마음에 안 드네. 내 스타일 아닌데. 이 핫블링은요 그렇게 막 매운 치킨은 아닙니다. 쇼킹핫처럼 먹자마자 뒤지는 그런 치킨은 아니에요. 제가 네네치킨 쇼킹핫 먹고 정말 와, 방송 접을까도 생각했었는데 핫블링 괜찮다. 자, 다음은 이거 크리미널인지 뭐 지랄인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장갑 끼면 여러분 편집할 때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리 때문에 굉장히 거슬려요. 차라리 젓가락이 낫지. 순살로 할 걸 그랬나? 아, 근데 순살은 어차피 못했어요. 돈이 부족해가지고. 순살은 2,000원 추가해야 되더라고요. 그럼 못 샀어. 굉장히 맛있는데?
근데 어차피 저는 네네 순살 별로 안 좋아해요. 네네 순살은 좀 뻑뻑한 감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아니 그냥 있어가지고 맛있네. 아무튼간에 마음에 드네요. 크리미언. 이 소스는 왜 준지 모르겠네. 뭐 그냥 양념치킨 소스 같은데. 이거는 저기 옥수수콘, 아니 스위트콘. 조화가 괜찮은데 여러분? 이게 만약에 쇼킹핫처럼 매웠으면은 저는 다시는 네네치킨을 먹지 않았을 것 같아요. 솔직히 쇼킹핫 먹으면서 너무 열받았거든. 너무 매워가지고. 딱 적당해, 적당해. 맛있죠? 핫블링은 나중에 가도 별로 안 매울 것 같은데? 딱이에요, 딱. 그냥. 이거 약간 그 소스 맛이다. 예전에 여러분 제가 파이리 그 갸스키 먹었잖아요. 파이리? 맞아. 그 떡볶이 있죠? 그 소스랑 살짝 비슷한 맛인데? 소스가 다 어디 갔담? 크리미언 치킨은요 여러분, 원래는 그냥 후라이드로 나오고 동봉되어 있는 소오스랑 양파 이거 해가지고 같이 먹는 겁니다. 네네는 좀 치킨이 작은 것 같아. 여러분 아직 9시 반인데 저녁 식사들은 다들 하셨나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 이거 치킨 시켜 드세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아씨, 아씨. 별로 안 매워 여러분. 제가 지금 몇 조각 더 먹었는데 맵긴 매운데 참을만한 그런 매운맛인데? 근데 그리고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매운맛을 자꾸 중화를 시켜줘. 중화. 여러분 중화라는 말 알아요? 그 중국집 할 때 중화 그게 아니라. 아, 됐습니다. 크리미언 소스가 근데 좀 부족한 것 같아. 평소보다 더 먹으면 몸이 아프다고? 몸 관리 잘 하세요. 아프지 말고. 중화작용하고 있어. 이게 여러분 마요네즈가 아니고요, 약간 요거트 그런 느낌이에요. 마요네즈 맛은 안 나는데? 아유, 이렇게 먹고 바로 자도 살이 안 쪄가지고 어떡하나. 아, 살 좀 찌고 싶다. 먹으면 팍팍 살 좀 쪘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정말 왜 살이 안 찌지? 모르겠네. 죄송합니다.
이거 진짜 약간 그거예요. 파이리 불떡볶이 그 소스 맛이랑 비슷해. 그 살짝 불닭볶음면 그런 맛도 좀 나는 것 같고. 핫블링 이 맛이 여러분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시면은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맛이 떡볶이 소스랑 굉장히 유사합니다. 네네치킨은 순살보단 뼈 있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물론 뻑살을 좋아하신다면 말이 달라지겠지만. 다시 시켜 먹을 맛? 제사전에 다시 시켜 먹는 맛이라는 건 없어요, 여러분. 아직까지 뻑살이 굉장히 맛있어요. 제가 이거 배달시킨 게 아니라 또 제가 배달원 출신으로서의 이런 눈길에 배달원 분들 고생시키게 제가 또 배달을 시킬 순 없죠. 직접 가서 사왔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응? 콜라 마시겠습니다. 콜라 마시겠습니다. 트름하지 말라고요? 트름하지 말라는데? 이러면 모르지 트름한지. 다 껍데기가 있네? 진짜 별로 안 매워. 근데 핫블링 진짜 별로 안 매워요. 쇼킹핫 생각하시면 좀 곤란한데 여러분? 에? 좀 곤란해요. 진짜 딱 그 맛이네. 떡볶이 맛. 이거는 진짜 인정할 건 인정하지 합시다. 우리끼리 우리 사이에 좀 그런 거 인정하고 넘어갑시다. 에? 크림 맛은요 약간 요거트 같은 맛이에요. 생콤하면 생콤? 뭐라고 하지? 새콤하면서 그런 맛. 잔뼈 개새끼들. 여러분 2월 23일에 저 생일이거든요? 아, 푸린 잡았죠. 푸푸푸푸푸 푸린 잡고 나서 잠들었어. 와, <clears throat> 오늘 이거 손으로 먹었으면은 고생했습니다. 한 고생했다, 한 고생. 치킨값이 그러고 보니까 많이 올랐네? 이게 뭔 일이람? 택배로 보내도 됩니다. 트레저헌터 주소로 보내시면 돼요. 서울특별시 강남구 삼성로 547 4층 BK타워 트레저헌터.
저도 젓가락으로 먹기 싫었는데 제가 막 사실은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들께 고백하겠습니다. 제가 막 손에 뭐 묻는 걸 사실 별로 안 좋아해요. 이거 제가 진짜 말씀 안 드리려다가 구독자 떨어져 나갈 거 각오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손에 뭐 묻는 게 정말 싫어요. 저는 그래서 세수도 안 합니다. 손에 비누 묻혀야 되니까. 이번 주에 계약을 한다고? 뭔 일이람? 3월달에 계약 아닌가? 뭔 일이야? 핫블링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같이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한테는 거의 매움의 상한선 정도? 아, 이 정도까지는 참으면서 먹을 수 있다. 맛있게 매운 걸 즐길 수 있다. 딱 그 정도입니다. 가성비는 아, 요즘 치킨들 이거 안 돼. 이거 요즘 젊은이들은 못 써. 너무 비싸가지고. 이보시게 관상가 양반 트름한 거 아닙니다. 오해 no no. 이게 너무 강렬해서 그런지 이게 좀 맛이 기억이 안 나는 그런 현상이 좀 있어요. 약간 이건 좀 서포터야. 약간 힐러 같은 느낌? 이게 공격수고. 귀 뚫었는데 피가 계속 난다고요? 거기 그 귓볼을 빨아줘야 되는데? 너 지금 어디니? 너무 야했나? 아! 개새끼 카메라 잠깐 쉽시다. 잠깐 쉬어라 희망새야. 오늘 방송을 일찍 킨 이유는요 여러분, 방송을 일찍 끄기 위해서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죠? 크리미언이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크리미언 먼저 먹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에드머입니다. 사실 이 크리미언도 진짜 맛있는 그건데 이게 너무 강렬해서 맛이 잘 그게 안 와닿아. 여러분 이거 신제품이에요? 아니면 나온 지 좀 된 건가? 양은 잘 모르겠네. 아직까지 배가 전혀 안 차는 것 같아가지고. 정답이 있다면 내게 알려줘. 사실 그리고 제가 오늘 젓가락으로 먹는 이유는 제가 손에 소스 묻는 그 공포증이 있거든요. 손소공이라고. 그게 좀 심각해가지고 오늘만큼 좀 오늘 그 병이 좀 심해져가지고 젓가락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난쏘공이라고 알아요? 난쟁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
난쟁이가 쏘아 올린 작은 공. 난쟁이가 작은 공을 쏘아 올렸는데 그게 어디 유리창에 들어가가지고 깨진 거예요. 작은 공으로 인해서 유리창은 깨져버렸고 그 깨진 유리창에 의해서 유리 쪽이 그 유리창 앞에 있던 여자 머릿속에 박혀버렸고 그 여자는 평생 저기 뭐야 식물인간으로 살게 되었다는 슬픈 이야기랍니다. 네네치킨은 여기다가 떡을 같이 넣어서 제공을 해도 아주 무리가 없을 정도입니다. 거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형님, 나 괜찮은 거요? 응? 이거 뭐냐? 너무 뻑뻑하네 이 부분. 이럴 땐 소스와 양파를 최대한 많이 해가지고 아삭아삭한 식감을 좀 살려보도록 할까나? 이거 참 곤란한걸? 곤란해! 야 새끼야. 저는 이 크리미언 소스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저한테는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 제발. 아 제발. 젓가락으로 먹었더니 먹는 속도가 한 2배는 더 걸리는 것 같아. 솔직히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냥 야! 하면 되는데 이 손 좀 써볼까 이제? 멍청한 새끼. 진즉에 이렇게 할걸. 딱콩. 아야, 나는 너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라고. 알았냐고. 우와! 마지막 남은 이 크리티컬 뭐야. <laughs> 오늘은 말이죠 여러분, 콜라도 있지만 사실 이 치킨을 말이죠. 야, 내가 지금 얘기하잖아. 야 메라야, 가정교육을. 제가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음료수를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먹어도 살이 안 찌니 어떡한담.
다이어트라는 걸 왜 하는 거지? 사람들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는데 다이어트를 할 필요가 있나? 잘 모르겠네. 아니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으면서 살아야 되는데 왜 다이어트라는 것을 하지? 이런 거 먹는다고 살 안 찌지 않나? 자 여러분, 치킨 같은 걸 너무 자주 먹으면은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뭐 기름기 너무 많고 콜레스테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그럴 수 있으니까 제가 오늘 마지막 음료는 또 콜라 또 매일 마시면 건강에 안 좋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제가 오늘은 그래서 건강한 음료를 마지막으로 마시고 끝내기 위해서 건강한 음료를 또 가져왔습니다. 타타! 이거 뭐더라? 마티넬리스 애플 펜, 파인애플 펜. 이거 병따개로 따야 돼? 골드메달 알죠 이거 여러분? 사과가 또 건강에 좋잖아요. 빵. 밤에 먹는 사과는 독이라고? 하지만 나에겐 지금이 아침인걸? 왜냐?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거든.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적셔. <laughs> 너 이 녀석 내 건강을 책임지라고. 다시 잠글 수 있나 이거? 캬스키 한 번 따면 다 마셔야 돼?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네네치킨의 크리미언 핫블링 그거 먹어봤는데 일단 뭐 맛은 감사합니다. Thank you. 구안와사 와가지고.